찾으셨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합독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역사, 성령, 그리고 하나님의 보증, 성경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서론에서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 싶은 게 제가 그 서론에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그 종교개혁 시대를 아시죠? 종교개혁 시대들. 그래서 유럽에서 일어난 종교개혁 시대인데요. 그때 사실은 종교개혁자들은 두 가지를 마주한 거죠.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그 위협입니다. 이 신앙을 지키면 너는 모든 것을 빼앗기고 목숨까지 빼앗기게 될 거야. 실제로 종교개혁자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미혹과 유혹이. 이것만 내려놓으면 네 모든 게 보장된다. 안전하게 된다니. 그러니까 위협과 또 미혹이 공존하는 거죠. 많은 유혹도 있고 많은 두려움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의 인사말이 뭐였습니까? 바로 코람데오예요. 하나님 앞에서 살자. 이게 코람데오가 종교개혁자들의 인사말이었어요. 시대의 흐름 앞에 세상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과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가자. 이렇게 하면서 그 5가지 신앙 고백을 종교개혁자들이 고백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이게 솔라라는 말이 라틴어로 오직이라는 말입니다. 오직, 솔라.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 Sola Scriptura. 무슨 말입니까? 오직 성경으로. 그렇죠? 저마다의 사람의 기준이 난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진리이자 완전한 권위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여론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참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하나님 앞에 중심을 잃지 않고 그 시대의 복음운동을 딱 이제 지켜내고자 오직 뭐요? Sola Scriptura, 오직 말씀으로 우리는 살아간다. 말씀으로 선택한다. 하나님의 성경의 권위를 벗어나지 않는다. 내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여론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 이게 첫 번째 신앙 고백이에요.
두 번째는 바로 Sola Christus. 딱 들리시죠? Christus. 바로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이 성경을 주셨는데 오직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처럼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어. 하나님이 유일한 길, 진리, 생명으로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Sola Christus, 오직 그리스도로 이 종교개혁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야 선포합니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Sola Gratia. 무엇입니까? 오직 은혜로 인하여. 그렇죠? 성경을 깨닫는 것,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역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요한 믿음의 내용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은혜로 살았고 은혜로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 내 모든 인생이 은혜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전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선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후대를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리의 경험과 노력이 아니라 오직 뭐예요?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바로 Sola Fide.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그치요? 우리의 의로움이 어떻게 우리의 행위에서 기인됩니까? 불가능합니다. 뭐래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아는 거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아멘이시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누구나 무언가를 믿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성경을 믿고 성경에 하나님이 담아두신 비밀 되신 Sola Christus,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믿음 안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로 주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종교개혁자들의 삶이었다니까요. 다섯 번째 무엇입니까? Sola Deo Gloria. 무슨 말입니까? 모든 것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겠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뭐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받은 삶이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입니다. 잘 보십시오. 종교개혁자들의 신앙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과 똑같지요.
우리도 오직 무엇입니까? 오직 성경 안에 있는 언약을 따라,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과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꼭 기억하실 게 뭐냐? 이 다섯 가지의 축복, 종교개혁자들의 신앙 고백처럼 우리는 무엇입니까? 더 구체화돼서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의 권능을 힘입어 237 치유 서밋의 여정을 걸어가는데, 우리의 노력과 의가 아니라 우리의 불완전함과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방법이 뭡니까? 성령으로. 오늘 고린도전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세상으로 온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 거죠. 꼭 기억하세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신학에서는. 그게 좀 저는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께서 말씀을 성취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그 말씀을 완성시켜 나가신다. 이 개념이 참 저는 신앙에서 좀 맞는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을 믿잖아요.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방법 되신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서 나눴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데, 자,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요한복음 14장 6절 무엇입니까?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보혜사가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무슨 말이라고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두 번째 뭐예요? 은혜를 베푸시고 사 가르치신다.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가르치신다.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무슨 뜻이냐? 성령님은 우리의 상담자시고 선생님이시며 치료자시다. 우리에게 변호자시기도 하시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비밀을 바라보게 하시는 모든 은혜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날마다 뭘 구해야 됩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한다. 어떻게 138의 언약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의지적 결단으로요? 절대로 안 됩니다. 뭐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방금 나누었던 고백대로 어떻게 하면 오직 말씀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갑니까? 어떻게 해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말씀을 묵상할 때도 되게 중요한 비밀이 뭐냐? 말씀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누리는 비밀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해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 무엇입니까? 성령에 사로잡힌 자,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자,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닫기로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내게 은혜로 주신 모든 것들을 깨달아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진짜 기도하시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불안과 염려가 찾아올 수 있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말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과 주는 것과 같지 않고 그렇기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정말 그렇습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무엇입니까? 정신과 많은 마음의 문제로 고통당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생각이 흐르는데 의지적 결단으로 생각이 다른 길로 흐릅니까? 아니죠. 생각을 안 하려고 할수록 더 생각이 새어나오잖아요. 흘러넘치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감정조차 우리의 생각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고. 평강을 베푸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깊은 집중과 묵상을 통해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인 성령의 다 충만함을 입고 세 가지를 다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성령께서 내주하신다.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삶의 주가 되신다. 내 뜻과 방법을 의지하지 말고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모든 삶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누리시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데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잘 못 누리는 것 같아요. 분명히 보혜사 하나님으로 가르치신다고 했는데 의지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다 의지하고 나가십시오. 두 번째 무엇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 인도 받아라. 야, 성령 인도 받아야지. 이런 말 듣지 않습니까? 참 모호하죠.
되게 모호하지 않습니까? 되게 추상적이에요. 그 개념 자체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리잖아요. 성령 인도를 어떻게 착각하냐면 A로 갈까요? B로 갈까요? 이건 뭐가 같냐? 길을 모르겠네. A 하고 딱 손을 치면 침이 어디로 튀냐? 이 길로 가는 건 똑같아. 성령 인도가 무엇입니까? 잘 생각해 보십시오. A로 갈까 B로 갈까가 아니에요. 어디를 가도 성령께서 이끄시고 함께 하신다. 그래서 어디를 가도 상관없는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선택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지만 성경은 무엇입니까? 선택을 선택되게 하는 상태를, 근본을 더 중요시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내 영적 상태를 지켜야 돼요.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있기 때문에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나갈 수 있고, 그죠? 하나님 없다라는 우상 섬긴 자들 두려워하지도 않고 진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그 성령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힘입어 어디를 가도 상관없고 누구를 만나도 상관없고 모든 것을 살리는 하나님의 깊은 복음의 비밀 속에 거하는 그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사셔야 돼요. 세 번째 무엇입니까? 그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이 충만한 은혜를 주세요. 무슨 말입니까? 성령 충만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 충만함은 네가 못하는 일을 할 수 있는 힘이야. 그것도 맞기도 해요. 근데 근본으로 뭡니까? 성령의 충만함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능력을 말합니다. 성령 충만함에 대해서 저는 이 어떤 한 목사님이 정의하신 게 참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하면 뭐 특별하고 대단한 힘을 말한다. 근데 그 틀렸다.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나에게 반복되는 일상 속에, 우리는 일상을 반복하잖아요. 제가 사역할 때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럼 대부분 사람들이 되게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몰라요. 그냥 지냈어요, 목사님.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잖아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은혜가 임하는 성령 충만함. 어떻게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됩니까? 내가 잘하면 열심히 아니요. 성령께서 내 반복되는 일상 속에 역사하실 때 성령의 충만한 그 능력으로 힘입어 그 능력으로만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뭐요? 성령의 능력과 충만함을 힘입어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까 서론에 말씀드렸던 종교개혁자들의 5가지 신앙 고백을 다 기억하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진짜 이 5가지의 신앙 고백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도우심과 충만함을 구하고 바라오니 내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신앙 고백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 하나님의 보증, 성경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에 대해서는 두 가지 단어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영감설. 두 번째가 무오설이에요. 자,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성경은 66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 9, 27. 구약 39권, 신약 27권. 그죠? 그리고 언어는 세 가지 언어로 쓰여졌습니다. 헬라어, 히브리어, 아람어. 예수님 당시에는 아람어를 실제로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 많은 애들이 영화를 보다가 예수님이 영어를 쓰는 줄 아는 애들도 있는데 아닙니다. 아람어를 쓰셨어요. 자, 그리고 기록 기간은 1500년도로 갑니다. 1500년. 1500년간 기록됐어요. 40명의 저자를 통해서. 그런데 연대가 시작된 것은 창세기 12장 아브라함 때부터 연대가 시작됩니다. 그전 뭐 우리가 늘 아는 대로 창조, 그리고 에덴 동산, 그리고 방주, 그리고 바벨탑은 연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1500년 동안 40여 명을 통해서 세 가지 언어로 하나님의 성경이 기록되었어요. 근데 성경에서 가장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첫 번째 뭐라고요? 영감설. 사람이 쓰지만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되었다. 즉 사람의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영이 철저하게 간섭하셔서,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이 로봇처럼 쓰신 게 아니라 저자들의 기질과 그 다음에 학문적 배경과 모든 것을 그대로 활용하셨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말미암아 쓰여졌기 때문에 두 번째 뭐라고요? 무오하다. 아무런 오류가 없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경험과 세상의 방법을 쫓지 않고 뭐요? 하나님의 영감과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일생을 걸어갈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방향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유일한 신앙의 고백이다. 딱 이거 붙잡고 디모데후서 3장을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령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하나님이 성경을 주신 것 자체가 무엇입니까? 성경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기를 원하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영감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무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치유되고 회복되죠. 완성되어 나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성경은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완전하게 하려 함이시다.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진짜 말씀, 하나님의 영감으로 하나님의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고 살면 그 말씀이 나를 교육하고 그 말씀이 나를 온전케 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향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도록 완성시켜 나간다. 그래서 이 가치를 아는 사람은 성경을 읽는 것, 말씀을 묵상하는 것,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한 자세가 달라요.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참고하지 마십시오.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제가 이제 그 성경을 보면서 느꼈어요. 많은 사람들은 말씀을 정리해서 언약 붙잡고 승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언약을 붙잡는다는 게 뭐 무슨 말입니까? 그것도 추상적이잖아요. 메시지 노트 들고 다니는 거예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다락방에 쓰리고 있다고. 듣고 쓰고 닦고라고. 맨날 듣고 열심히 쓰고 그대로 닫아놓고 메시지 노트 안에서만 성경이 역사하신대. 되게 씁쓸한 이야기 아닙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억하고 중요하게 중심으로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을 알고 불완전한 내 삶의 모든 방향과 기준을 딱 말씀으로 듣고, 그러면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떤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역사하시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내 후대들의 인생에 역사하시도록 진짜 기도하시죠. 사람은 사람의 말로 절대로 안 바뀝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을 통하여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흐를 때 에스겔서 47장처럼 사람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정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 듣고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내 삶을 사로잡아 내 삶을 이끄는 것입니다. 그래서 237 치유 서밋을 어떻게 우리가 성취합니까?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step by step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그 말씀이 237의 길로 치유의 만남으로 서밋의 도전을 향하여 우리의 삶을 이끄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억하셔야 돼요. 이사야 40장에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은 풀과 같고 인생의 영광이라는 것은 풀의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이 말씀이 똑같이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에도 기록됩니다. 인생은 풀과 같고 인생의 성공은 풀의 꽃과 같은데 영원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인데 바로 너희에게 전해진 이 복음이 영원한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하십니까? 불완전한 인생, 한 번뿐인 인생을 불완전한 사람의 말을 의지하지 말고 지나가고 썩어지고 사라질 세상의 것에 소망과 가치를 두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복음을 주셨으니 그 말씀과 복음에 사로잡혀 영원한 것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한 번뿐인 삶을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이 있기 때문에 가치 있는데 인생을 걸어야죠. 진짜 세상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진하게 담겨져 있는 생명의 복음, 완전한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의 삶을 걸어야 될 유일한 가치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5장 18절에 얘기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됩니다. 누구에게요? 그 말씀에 사로잡힌 자의 삶을 통하여, 그 말씀을 믿고 꿈꾸고 살아가는 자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 저는 제가 일본에 사역을 하러 갔다가 제가 메시지 전하기 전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일본 현지 장로의 기도, 뭐 진짜 너무 제 가슴에 담길 거예요. 그 장로님이 이제 통역으로 이제 기도, 일본어로 통역하셨는데 통역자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하나님, 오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성취가 미래가 되게 하옵소서. 야, 그 기도를 딱 듣는데 가슴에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것으로 확 먹어버렸죠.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일평생 저 고백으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오늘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의 성취가 내가 앞으로 살아갈 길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이시죠. 사람의 말에 마음을 빼앗기고 생각을 빼앗기고 사람의 시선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기준에 반응하지 살지 마십시오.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말씀처럼 뭐예요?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려 하나님께 좋게 하려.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종교개혁자들의 다섯 가지 고백이 뭐라고요? 오직 말씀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 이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신다. 우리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불완전하니까 사람의 말에 영향받고 또 넘어질 수 있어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완전한 말씀으로 우리 삶을 이끄신다. 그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이요 절대 무오하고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내 마음과 생각을 어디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 은혜와 응답을 우리 삶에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입니다. 계시록 1장 3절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뭐요? 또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복이. 우리 귀한 21교구 성도님들 뭐 따라 사실랍니까? 인생. 에? 전에 렘넌트가 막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날 그래 얘기해요. 렘넌트들 좀 세게 얘기하거든요. 야, 이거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다 우리 권사님들 <laughs> 또 사랑합니다. 제가 렘넌트들한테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네가 잘나면 얼마나 잘나냐. 또 못나면 얼마나 못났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도토리 키재기야. 다 똑같아. 잘난 것도 못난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미가 없어. 근데 하나님이 보시는 게 뭘까? 우리의 삶에 진짜 소원을 보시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소원을 빼앗겼어요. 소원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소원을 향해 다 걸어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진짜 믿음으로 하나님, 내가 로마서 14장의 말씀처럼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죽다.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함의 언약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지키고 말씀으로 미래를 그리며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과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믿음에 고백하면서 한 주 동안 승리의 길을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우리 역시 많은 미혹과 위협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진짜 믿음으로 복음으로 도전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시고 오늘 함께한 우리 21교구 모든 동역자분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종교개혁자들의 신앙 고백처럼 오직 말씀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축복하시고 이 모든 일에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며 절대 무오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그 말씀의 성취의 길을 걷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영광 나타나며 237 치유 서밋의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